문피디, 오늘은 농지, 임야 등 토지 양도소득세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거야. 이때까지 세금이 추징되는 무거운 사례들만 계속 소개를 했는데 오늘 소개할 사례는 세금을 절세한 대박 사례들이야. 일억 원 양도소득세가 이거 하나로 영 원이 되는 사례도 있으니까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야. 오늘 영상 잘 보셔서 적용하시면 엄청난 양도세 절세 효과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세요.
절세는 최형석.
시골 수도권 근교에 농지들 많이 보유하고 계시지. 팔 년간 농사 지으면 감면해 준다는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야. 근데 이건 혜택인데 적용받기가 매우 힘들어. 실제로 농사를 지은 경우만 가능하고 재촌 요건, 소득 요건 등 지켜야 될 요건들이 많아서 까다롭기 때문에 적용되는 경우가 많지 않은 거지. 농지 양도로 불이익 받은 사례들이 훨씬 많아.
아니, 불이익은 왜 받는 거예요?
비사업용 토지라고 해서 농지 소재지에 실제로 거주를 하고 농사짓지 않으면 십 퍼센트 세율로 양도소득세를 중과하는 게 있거든. 비사업용 토지로 보는 기간이 있는데 이건 팔 년을 안 채워도 돼서 이것만 피해도 엄청난 절세 효과를 볼 수가 있지.
중과라는 거는 기본 세율에서 플러스 십 퍼센트를 더 붙여버린다는 거잖아요. 이건 진짜 꼭 피해야 되는 그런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형이 설명해 준 게 좀 아리송하거든요.
음, 그치. 양도소득세 세율도 누진세율이기 때문에 이 십 퍼센트 중과가 되면 어떤 효과가 있을지 좀 아리송하실 거야. 근데 이거는 그냥 십 퍼센트를 중과하는 거기 때문에 쉽게 얘기를 하면 양도소득세 과세표준이 오억이다. 그러면 오천만 원이 더 나오는 거야, 양도소득세가. 주민세가 십 퍼센트가 있거든? 그러면 오천오백만 원이 더 나오는 거지.
엄청 타격이 큰데요.
그치. 사례로 쉽게 설명해 줄게. 사십 년 전에 상속받은 농지를 팔고 양도소득세 신고를 의뢰하러 오셨어. 최근 계속 서울에 살고 계신 분이었고 비사업용 토지로 양도소득세 중과세율 십 퍼센트를 적용해서 양도소득세를 계산하니 양도소득세가 거의 일억 가까이 나왔어. 그래서 이 토지를 비사업용 토지에서 뺄 수 없을까? 이런 의문점으로 처음에 연구를 시작하게 됐지. 비사업용 토지로 안 보는 기간은 세 가지 중에 하나만 돼도 되거든. 양도 전 오 년 중 삼 년, 삼 년 중 이 년, 전체 기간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을 농지 소재지에 거주하면서 농사를 지으면 돼. 그러면 이 기간은 사업용 토지로 봐주기 때문에 비사업용 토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지. 그런데 이 의뢰 주신 분은 시골에 거주하다가 삼십 년 전에 서울로 이사를 오셔서 계속 서울에서 거주한 분이셨거든. 그래서 위 세 가지 요건에 모두 해당되지 않았어.
그럼 어쩔 수 없이 중과를 맞게 되는 그런 상황이네요.
그래서 포기할까 생각했어. 그냥 양도소득세 일억 내는 걸로 신고하자. 그리고 준비를 했지. 근데 신고하기 전날 중요한 절세 방법이 하나 생각이 났어. 뭘까?
어, 뭐예요?
이분은 서울에 이사 오시기 전에 십 년간 어디 살았다고 그랬지?
시골에서 살았다고.
몇 년?
십 년.
이분이 혹시 팔 년 농지 자경 감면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또 하기 시작한 거야.
팔 년 자경 감면, 이거는 뭐예요?
자경이라는 거는 스스로 농사를 지었다는 뜻이야. 그리고 자경 감면이란 농지 소재지에 실제 거주하면서 팔 년간 농사를 지었을 때 그 해당 농지를 팔면 양도소득세를 일억 원까지 감면해주는 제도지. 팔 년 자경 감면 요건은 조세특례 제한법이라는 곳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 여러 가지 까다로운 요건들이 있어. 재촌 요건, 자경 요건, 소득도 연 삼천칠백만 원이 넘지 않아야 돼. 그래서 적용받기가 매우 어렵지. 어쨌든 이분은 팔 년 자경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었을까?
어, 어떻게 됐어요?
이분은 팔 년 자경 감면 요건에 해당이 돼서 양도소득세 일억 원을 감면받고 양도소득세 영 원을 내셨어.
와, 세금 일억이 빵원이 됐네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는지 지금부터 알려줄게. 첫 번째, 재촌 요건은 팔 년이 충족이 됐지. 십 년간 시골에서 살았으니까. 두 번째, 소득 요건. 이분이 사십 년 전에 시골에 살면서 소득세 신고를 했을까?
안 했을 것 같은데요.
그치, 안 했을 것 같지. 설령 신고를 했더라도 이 소득세 신고 자료가 세무서에 현재 남아있을까?
사십 년 전 자료면은 뭐 천구백팔십 년도잖아요. 그러면 뭐 안 남아있을 것 같은데요.
없다고 봐야지. 소득 요건도 충족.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자경 요건. 이거를 못 채워서 팔 년 자경 감면을 못 받는 사람이 제일 많거든. 나도 이게 제일 고민이었어. 사십 년 전에 농사 지었다는 거를 어떻게 입증을 할까? 그래서 국세청에 현재 근무하는 아는 형을 찾아갔지. 그 형은 양도소득세 분야의 절세 고수야. 상황을 설명하니까 그 형이 그게 고민이야? 하고 딱 이 한마디 했어. 사십 년 전에 시골에 사는 사람의 직업은 딱 이 세 가지야. 선생님, 면서기, 아니면 다 농부라고.
그렇죠. 천구백팔십 년도의 시골이라면 뭐 선생님이거나 주민센터에서 일하는 뭐 공무원이거나 대부분 다 농부셨겠죠.
그 얘기를 듣고는 무릎을 탁 쳤어. 우리도 그 농지를 자경했다는 것을 입증을 못하지만 국세청에서는 과연 이 농지를 자경 안 했다는 것을 어떻게 입증할 수 있을까? 사십 년 전으로 돌아가 볼 수도 없잖아. 국세청도 똑같아. 그래서 이때부터 답은 나왔지. 의뢰주신 분의 제적등본 등등 다 찾아서 십 년간 그분이 시골에서 거주하셨다는 것만 입증을 했어. 그리고 양도소득세 감면 일억 원을 넣어서 양도소득세 영 원으로 신고를 했지. 그리고 그 신고서는 결국 인정이 됐고 이분은 양도소득세를 일억 원에서 영 원으로 줄이실 수 있었지. 엄청 고마워하셨어.
아, 저 같아도 엄청 고마워하죠. 쉽게 말하면 일억짜리 복권 당첨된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분은 농지를 양도하면서 비사업용 토지 십 퍼센트 중과까지 걸려가지고 양도소득세를 일억까지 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팔 년 자경 감면 요건, 즉 십 년간 시골에서 살았고 소득 요건도 충족했고 예전에 농사 지었다는 것도 소명을 할 수 있어서 양도세를 그냥 빵원을 낸 거네요. 아, 이거 너무 좋은데요.
하지만 농지 팔 년 자경 감면 요건 채우는 거는 항상 어려운 미션이야. 양도소득세 분야의 최고의 난이도라 할 수 있지. 이건 정말 플랜을 잘 짜야 돼.
절세는 최형석,
두 번째 사례부터는 비사업용 토지 절세 사례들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 내가 재산세과 조사팀에서 근무할 때였어. 서울에 어떤 분이 지방에 임야를 팔고 양도소득세 신고를 하셨어. 비사업용 토지로 해서 십 퍼센트 세율 양도소득세 중과를 했고 신고를 하셨는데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을 잘못 적용하고 비용 처리가 되지 않는 비용들을 조금 넣어놔서 양도소득세 조사 대상으로 선정이 됐지. 그래서 조사 사전통지서를 이분한테 보냈는데 이분은 가뜩이나 십 퍼센트 양도소득세 중과를 해서 기분이 나빴는데 이 조사 통지서가 날라오니까 너무 기분이 나빴던 거야. 그래서 전화가 왔는데 거의 상욕 수준의 욕을 들었지. 그래서 조사가 시작되고도 이분은 거의 무대응으로 일관하셨어.
아, 사실 공무원은 그냥 규정대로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뭐 국회의원처럼 법을 만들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아, 욕은 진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상황상 <laughs> 이분도 좀 심정이 이해는 되네요.
나도 아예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있는 그대로 과세를 하고 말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혹시 조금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고민을 하게 됐지. 그분의 거주 이력을 계속 보고 있으니까 아주 좋은 방법이 하나 생각이 났어. 그분이 현재 서울에 살고 계셔서 양도소득세 납세지는 서울이었지만 그분의 거주 이력을 보니까 임야를 팔기 전에는 임야 근처에서 살고 계셨고 일 년 육 개월 전에 서울로 이사를 오시고 임야를 파신 거더라고. 보통 사람들은 자경 감면만 많이 들어봐서 임야도 꼭 농사를 지어야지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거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임야는 재촌 요건만 갖추어도 비사업용 토지에서 빠져나갈 수 있지. 임야 근처에 살기만 살아도 된다는 거야.
농사를 안 짓고 살기만 해도 된다는 거네요.
그렇지. 이분은 약 일 년 육 개월 전에 서울로 이사를 오셔서 아까 얘기한 비사업용 토지로 안 보는 기간 중 삼 년 중 이 년 요건은 안 되지만 오 년 중 삼 년 요건에는 해당이 되는 거야. 그래서 비사업용 토지 중과세율이 적용이 안 되는 거였지. 결론, 이분은 양도소득세 조사 결과 양도소득세 환급해드렸어. 중과세율 십 퍼센트 효과가 다른 효과들보다 훨씬 더 컸거든.
와, 조사 대상자였는데 형이 거꾸로 <laughs> 환급을 해준 거예요?
음, 이런 경우도 있어. 국세 공무원들이라고 다 냉혈한이 아니야. 사실 그대로 판단만 할 뿐이지. 내가 유튜브 시작하고 너무 추징 추징 얘기만 하니까 국세 공무원들 욕 많이 하시더라고. 그래도 예전에 동료들이었는데 항상 미안했어. 그래서 영상에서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 국세 공무원들도 업무 감사라는 걸 받아. 그래서 과다 부과를 하든 과소 부과를 하든 항상 잘못된 처분을 내리면 업무 감사를 받아서 본인의 신분상 불이익을 받게 되거든. 그래서 업무 처리를 할 때 임의대로 할 수가 없는 거야.
아, 근데 욕까지 <laughs> 형이 먹었는데 환급해준 형도 진짜 보살인데요.
이해는 되니까. 그리고 오늘은 절세 팁만 주는 영상이니까 아낌없이 풀어볼게. 은퇴자분들 맞춤 절세 플랜이야.
서울 근교에 임야 보유하신 분들 꽤 많거든. 그런 것들은 양도차익이 꽤 많이 나. 근데 생각을 해봐. 그런 것들은 서울에 살고 있으면 비사업용 토지로 해서 양도소득세율이 십 퍼센트 중과가 되잖아. 그럼 세금이 엄청나지. 과표가 오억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양도소득세로만 오천만 원이 더 나오고 거기에 주민세까지 하면 오천오백만 원이 더 나오게 되는 거지. 근데 아까 비사업용 토지로 안 보는 기간이 있다고 했잖아. 그 중에서 제일 짧은 기간이 이 년이지. 서울 근교 임야 근처에 가서 재촌 요건 갖추시고 그냥 살기만 하시면 돼.
아, 그럼 중과를 피할 수 있겠네요.
그렇지. 돈도 벌고 공기도 좋고.
절세는 최형석.
마지막 사례는 내가 법인세과에 근무할 때였는데,
비사업용 토지 양도소득세 절세 사례 이야기해 주신다고 했는데 그 뭐 법인세과 얘기는 왜 나오는 거예요?
법인세과에서 왜 양도소득세 사업용 토지, 비사업용 토지 얘기를 하나 싶지. 종교단체들이 있는데 이 종교단체들은 개인으로 볼 수도 있고 법인으로 보는 단체로 볼 수도 있어. 비영리 법인이라고들 하지. 그래서 이 종교단체가 법인으로 보는 단체가 되면 법인세과에서 관할을 하거든. 종교단체에서 지방의 농지를 팔고 자산 양도소득에 대해서 법인세 신고를 했어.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옆에 동료랑 종교단체 담당자랑 엄청 싸우고 있는 거야.
왜 싸워요?
논쟁은 이거였어. 종교단체가 그 농지를 팔면서 일반 세율을 적용해서 법인세 신고를 했는데 옆에 동료는 이건 비사업용 토지니까 십 퍼센트 중과를 해서 과세를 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논쟁이 붙은 거지. 세금도 몇천만 원 됐거든. 비영리 법인이 농지를 양도하면 법인세로 신고는 하지만 세율은 양도소득세율을 따라가게 되어 있어. 그래서 옆에 동료하고 이 종교단체 담당자랑 몇 날 며칠을 싸웠어. 그래서 고민을 하게 됐지. 세법 중에서 양도소득세 분야는 진짜 엄청 많이 바뀌었는데 비사업용 토지 규정도 되게 많이 바뀌었어. 그러는 중에 틈이 생겼지.
그게 뭐예요?
개인이나 법인이나 마찬가지고 이천구 년 삼월 십육일부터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사이에 취득한 농지는 언제 취득하더라도 비사업용 토지로 안 보는 거지. 종교단체에서 판 농지가 우연히 딱 이 시기에 걸렸던 거야. 그래서 논쟁은 끝났어. 재산세과 공무원들은 계속 그 업무 처리를 하니까 이 규정을 알고 있었겠지만 법인세과 직원들은 자주 있는 일이 아니니까 좀 낯설었던 거지. 법은 너무 자주 바뀌어. 어렵지.
그걸 집행하는 공무원들도 힘들고 세금을 내는 뭐 서민들, 기업들도 되게 힘들 것 같아요.
그렇지. 과소신고하면 가산세들이 있으니까. 이제 퀴즈 하나 낼게. 재촌 요건은 농지 임야 소재지에 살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거든. 그 농지 임야랑 직선거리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살던지 아니면 연접한 시군구에 살면 돼. 여기 보는 지도에서 서울시 성북구와 고양시 일산 서구가 이렇게 붙어 있지 않잖아. 재촌 요건이 성립이 될까? 거리는 삼십 킬로미터 밖이야.
이렇게 거리만 봐도 삼십 킬로미터 이상이니까 연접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닐 것 같지만 연접이야. 서울시 성북구와 고양시 덕양구가 북한산을 경계로 이렇게 연접이 되어 있거든.
아니, 그 성북구랑 덕양구가 붙어있는 거지 그게 일산 서구랑 붙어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아서 이 퀴즈를 낸 거야. 행정구역상 덕양구와 일산 서구는 같은 고양시이고, 고양시는 서울시와 동급이 아니야. 성북구와 동급이지. 그래서 서울 성북구와 고양시 일산 서구는 연접이 돼. 이런 분들은 재촌 요건이 인정이 되지.
아, 그럼 일산 서구를 성북구와 같은 레벨로 보지 않고 고양시와 성북구를 같은 레벨로 봐서 연접한다. 그래서 재촌 요건이 된다. 이런 뜻이네요.
그렇지.
이것도 되게 꿀팁인데요.
절세는 최형석.
토지 양도는 잘못하면 엄청난 세금 폭탄도 될 수 있지만 잘 연구해보면 엄청나게 절세도 가능할 수 있어. 상황은 그때그때마다 다르니 문피디 주변에 토지 양도로 고민하는 사람 있으면 형한테 연락해.